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도 좋은데 또 많이 오셨습니다. 또 상품을 타기 위해서 많이 오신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그냥 날씨가 좋아서 혹시 비가 오면 어떡하나 추우면 어떡하나 내심 걱정했는데 오늘 우리 어르신들, 어머님, 아버님들 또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어요. 노래자랑도 이제 몇 분만 더 받고 안 받을 겁니다. 네, 빨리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하신 분 모두 분께 상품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4시까지 여러분에게 또 아름다운 또 음악을 소개하고 또 좋은 순서를 이끌어갈 우리 오늘 MC가 더블 MC입니다. 우선 저부터 소개 올리겠습니다. 저는 KBS 코미디언 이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가 있잖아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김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노래자랑 진행하기 전에요.
네.
우리 또 저 상인회 하면은 회장님이 최고 아니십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또 회장님을 모셔가지고 노래도 한번 들어보고 오신 또 이제 객들에게 우리 인사말도 한번 들어보는 순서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으시죠?
네, 좋으시다니까 모셔야
자, 우리 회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최혜 최.
봄. 예, 우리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서 나와주세요. 네.
뭐 안 되는 걸 주면서 못한데. 예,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뭐 매국 요때 되면 뭐 찾아뵙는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이렇게 많이 안 오셔서 날씨가 더워서 그러는데 지금 저희가 좀 저 모자를 좀 종이 모자를 어디 좀 있는가 지금 예, 제가 수배하고 있으니까 그 오면은 예, 좀 따스하게 그늘지게 해드리려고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보세요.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 또 광주 없으면 저희가 못 해드리는 거고, 예, 오늘 좀 저희가 준비한 게 굉장히 많아요. 많으니까 오늘 종일 앉아 계시고 화장실 외에는 자리 뜨시면 손해입니다. 예, 자리 뜨시면 손해요.
예, 왜냐면은 저희가 지금 상품이 여기 나와 있지만은 계속 지금 저 상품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하여튼 여기 있는 거 다 드릴 거니까. 그리고 이따 이제 2부 공연은 예, 저녁 공연이죠. 여기는 아주 그 초청 가수로 아주 저 여러분들 아주 홀랑 분들만 남아 있어요. 예, 오늘 한 8시까지 아주 그냥 거기 앉아 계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 뭐야, 우리 그 오늘 보니까 조금 연세 드신 분들 계시는데, 예, 그냥 저 뭐야, 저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예, 여기서 감기약은 못 드립니다. 점심도 못 드려요. 예, 왜냐면 날씨가 춥다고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그걸 준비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이해하시고 내년에는 저희가 빵하고 우유라도 대접할 수 있는 여건을 좀 만들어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매년 하는 행사 아닙니까? 예, 그리고, 예, 저 뭐야, 저희가 그 현장에 조금 있으면 이제 뭐 추첨권을 논아드리겠지만은 그거 잘 가지고 계세요. 예, 안 됐다고 해서 버리지 마세요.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것이 뭐냐면 1000명, 1000명을 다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버리지 마시고 꼭 쥐고 계시다가 계속 번호가 나오면은, 예, 빨리 일어나셔야 돼. 예, 뭐 더블된 그 번호는 없겠지만은, 예, 여러분들 그 우리의 상품을 많이 마련해 놨으니까, 예, 오늘 아주 그냥 뭐 저희 저 경안시장 아주 뿌리째 뽑아 가져가세요. 괜찮습니다. 제가 다 책임질 테니까. 예, 그리고 저 노래 신청하신 분들 여러분 계시는데, 노래하시는 분, 하여튼 뭐 무조건 다 드릴 거니까 마음껏 한번 발휘해 보시라고. 예, 그러니까 건강에 유의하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우리가, 예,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묶어놨는데, 요게 지금 저 새 기둥, 그 밑에 기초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해 주셔야 돼. 그거 또 밟다가 또 넘어지시면은 코피 터지신다고. 예, 그건 저희가 책임 못 집니다. 나 저 분명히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기 쉽게, 예, 안전성 있게 저희가 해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자리 뜨시면 전해야 거예요. 아까 얘기 드렸죠. 거기 앉아 계세요. 그러면 아니면은 뭐 그냥 뭐 앉아서 그냥 비누종이라고 그냥 쉬어버리세요. 괜찮습니다. 예, 냄새 날 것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예, 노래자랑 그 신청하신 분들, 예, 노래 저 뭐야 마음껏 하세요. 예, 저희가 많은 상품을 드릴 거니까. 그리고 저 뭐야 밖에 저쪽 계시는 분들 안에 들어오세요. 예, 하여튼 오늘 저 밤 8시까지 우리 그 저 광주 시민 여러분들 또 어르신들 모시고 아주 오늘 하루 종일 즐거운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까, 예, 여러분들 좀 재미가 조금 덜하더라도 나와서 한번 같이 춤도 추시고 오늘 마음껏 노세요. 예, 그건 우리가 오늘은 뭐 여기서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지를 안 할 테니까, 예, 재밌게 놀다 가시고 제 시장 변함없이 많이 찾아주세요. 예, 항상 그것이 우리가 바람이니까. 예, 하여튼 저 건강하시고 오늘 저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예, 부탁드리고 이만, 예, 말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회장님, 그냥 하시면 어떡하십니까? 올라오시면 노래 한 곡 하고 하셔야 됩니다. 노래를 못하세요? <laughs> 사업은 잘하시는데 노래를 못하세요? 노래 어떻게 시켜볼까요? 네! 그럼 올라오세요. 만약에 이거는 아닙니다. <laughs> 대통령도 국민이 합시다 하면 해야 되는 겁니다. 맞죠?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무슨 노래신?
이건 계속 들고 계시고.